안녕하십니까. 아, 이천이십 년도 아, 일월 이십육일 아, 주님의 날에는 아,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가장 기쁜 소식이라는 제목으로 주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잠시 한번 생각을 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니, 생각을 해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전도와 선교 또 아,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또 다른 것 같기도 하고, 과연 여기에 어떤 차이가 있는 것입니까? 아니면 같은 말인 것입니까? 아, 그럼 먼저 각각의 의미가 아, 뜻하는 것은 무엇인지 보면 아, 이렇습니다. 아, 전도, 아, preaching, 아, 미션, 아, evangelism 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아, 이를 전하고 그 사람들을 그리스도의 제자로 인도하는 교회와 또는 그리스도인들의 일하는 것이다. 아, 이렇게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보통은 선교라는 그 용어와 같은 의미로 쓰여지기도 어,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둘을 구별하는 경우에는 선교라는 것은 교회의 모든 활동을 포괄하는 그 광의의 의미를 지니고 있는 것이고, 또 전도는 비그리스도인들을 아, 그리스도인들로 어, 인도하는 것을 직접적인 목적으로 하는 일에 한정되어 쓰여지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더하여서 구체적으로 선교를 말한다면, 자, 선교는 무슨 말입니까? Preaching, mission, 영어로는 이제 공통된 단어가 들어갑니다. 자, 선교는 아, 복음의 선교, 즉 기쁜 소식을 전하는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있어서 성취된 구원의 역사, 곧 그분의 일하심이야말로 진정 모든 아, 죄인인 인류에게 전해야 할 복음으로서 곧 이 성결한 진실로 이 사실을 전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특히나 이를 위해 부르심을 받은 증인들에 의해서 주어지는 능력과 자, 확신으로서 선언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이 선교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위탁으로서 교회에 맡겨진 사업으로서 이것은 그리스도인의 책임이 있는 의무이고, 교회는 이 복음을 전 세계의 영혼들에게 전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자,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가운데서 느끼게 되는 그 전도와 선교는 어떤 것입니까? 자, 보통은 전도는 국내에서 또 선교는 해외에서 라는 그런 인식을 갖고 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전도라고 한다면 각 교회마다 속한 그 지역 안에서 비그리스도인들을 대상으로 예수 복음을 전하고 전도지를 나눔으로써 교회로의 인도와 또 예수님의 말씀을 알리는 또 전하는 그런 일을 합니다. 자, 반면에 선교를 생각하는, 생각한다면 그러니까 해외에 복음을 전한다는 것으로서 보통 방학 기간 동안에 단기 선교를 통해서 해외의 그 비그리스도 국가나 비그리스도인을 대상으로 국내의 전도처럼 그곳의 사람들에게, 그곳의 영혼들에게 예수님을 알게 하고 전하는 모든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저 개인적으로 어, 잠시 말씀을 드리면, 아, 사실 저는 그 선교를 늦게 경험을 했습니다. 아, 청년 때 선교보다는 국내 전도 또는 국내 미자립 교회 봉사활동과 같은 일에 참여하면서 아, 아직까지도, 아니 어쩌면 언제까지나 국내에 아, 복음이 필요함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인지 국내에서 교회 개척이라는 생각에 있어서 비관적인 것보다는 오히려 이전의 선배 목사님들 못지않게 중요한 복음 사업이 되어야 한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부교역자로서 선교일 때에도 선교에 직접적으로 참여할 여건이 안 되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저는 선교에 부르심이 없었고, 아, 처음 주신 그 마음처럼 국내 개척으로 온 마음이 가득했었습니다. 그런 중에 마지막으로 아, 부교역자로서 섬기게 되는 교회에서 아, 선교에 참여하게 되면서 몇 번의 그 선교를 경험하고 그리고 선교사님들을 만나면서 아, 교회에 관한 그 마음이 또 선교에 관한 마음이 다르게, 아, 이전과는 다르게 하나님의 마음으로서 아, 본다면 국내나 해외나 또 하늘 아래 어느 땅 곳곳에든지 아, 나를 만나주신 또 우리를 만나주신 그 하나님의 마음이라면 작은 손길이나마 도움이 되고 필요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후에 어, 지엠피에서 훈련을 받게 되는 은혜를 주셨고, 이제 개척 후 일 년이 지나고 선교에 참여하게 되는 시작이라고 볼 수 있는 선교지 탐방의 계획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자, 아무튼 저는 전도와 선교, 또 우리는 이 둘이 결코 다른 의미를 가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결국은 이 둘을 어찌하든지 국내 곳곳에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서 또 예수님의 진정 그 사랑을 전하고 또 저 땅끝까지의 영혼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저들을 주님의 품으로 인도하는 구원의 복음 사업을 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진실로 먼저 믿는 자들이 그 은혜의 감격을 우리는 살아가는 동안에 주변과 먼 이웃 가운데에도 함께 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서 오늘 복음의 의미가 무엇인지 보다 명확하게 이해하고 복음을 그 사람들 삶 가운데에서 보다 구체적으로 알고 깨달아서 진정 이를 전하고 나눌 수 있어야 할 것으로 믿습니다.
자, 오늘 아, 바울이 아, 본문에서 제시하는 복음의 필수 요소에는 아, 어떤 것들이 있는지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자, 먼저 우리 삼 절 팔 절을 보면 아, 내가 받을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한 자 같은 나에게도 보이셨느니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진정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죄를 대신해 죽으셨고 또 이제 장사 되셨으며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사람들에게 나타나신 그런 사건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구 절에서 십일 절을 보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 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주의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인간은 은혜로 구원받고 은혜로 살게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십이 절에서 이십팔 절을 보면 자, 십이 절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하셨거늘 너희 중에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하면서 이십팔 절까지 여러 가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하면은 죽은 자가 부활함과 또 사탄의 권세가 멸망함과 그리고 예수님의 그 육체적인 재림과 하나님 나라의 나라가 완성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바울이 이 요소들이 어, 먼저라는 그 삼 절의 말씀처럼 다시 말하면 가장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는 이유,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는 무엇인 것입니까? 자, 이에 삼 절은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성경대로 너희에게 어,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진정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 곧 나의 죄를 위하여 죽으신 것이 진정 중요하다라는 것을 밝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렇다면 우리 각자는 처음 그리스도인들이 되었을 때 복음의 메시지 가운데 나 자신에게 가장 중요한 소식으로 받아들였던 내용들이 있다고 한다면 어떤 것이 있겠습니까? 자, 보통 세상 가운데 사는 방식으로 산다는 것에 그 삶의 중심을 두고 세상의 목적과 목표를 향하여 사는 모든 방식이 자신의 우선 방향이 되었다가 이제 어느 시간에 있어서 이 모든 것의 헛됨을 아는 순간의 진실로 인생의 가는 길을 생각하게 되는 경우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경우 우리 또 그동안의 자신의 삶의 허무함과 또 흘러가는 인생의 삶에서 무엇 하나 자기 자신의 의지로 어찌할 바를 모를 때 조용히 자신을 찾아오시어 헛되고 헛된 시간에 부질없음을 일깨워 주시며 진정 하나님을 모르고 살았던 죄를 용서하시고 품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경험되어질 때 진실로 이것은 가장 좋은 소식이 아닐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공감이 되어지십니까? 자, 오늘 본문이 속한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행하신 일과 어, 어, 그것에 대한 하나님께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하기를 원하신 것이라 어, 생각을 하게 됩니까? 자, 먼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을 보면 이렇습니다. 자, 먼저 어, 현대 성경으로 볼 텐데 어, 삼 절 팔 절을 보면 나는 내가 받은 가장 중요한 것을 여러분에게 전하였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성경 말씀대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무덤에 묻혔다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서 그분은 베드로에게 나타나셨고 그 후 열두 제자에게 나타나셨으며 그 다음에는 오백 명이 넘는 형제들에게 일시에 나타나셨는데 그들 가운데는 죽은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금까지 살아 있습니다. 그 후에 야고보에 나타나셨고 그 다음에는 모든 사도에게 나타나셨으며 맨 나중에 부족하기 짝이 없는 내게도 나타나셨습니다. 자, 이어서 아, 구 절 십 절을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사도들 중에 가장 보잘것없이 없는 사람이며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했기 때문에 사도라 불릴 자격이 마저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내가 이렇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며 내게 주신 그분의 은혜가 헛되지 않아 내가 다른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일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십사 절 이십팔 절을 보면 그런 다음 세상에 종말이 올 것이며 그때 그리스도께서 영계와 지상의 모든 통치권과 권세와 능력을 없애버리고 나라를 하나님 아버지께 넘겨드릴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모든 원수들을 자기 발 앞에 굴복시킬 때까지 왕으로서 다스려야 합니다. 그리고 멸망받을 최후의 원수는 죽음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그의 발 앞에 복종하게 하셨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다고 말할 때 그 모든 것을 그리스도께 복종시킨 하나님은 여기에 포함되지 않은 것이 분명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때에는 아들 자신도 모든 것을 그대, 그에게 복종시키신 분에게 복종하게 되어 결국 하나님만이 만물을 다스리게 됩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인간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장사되셨으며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진실로 그분은 인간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또한 사탄의 권세를 무너뜨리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예수님께서는 재림하여 우리 가운데 오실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 무엇인 것입니까? 자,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전한 기쁜 소식에 대하여 다시 한번 여러분을 깨우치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이 기쁜 소식을 받아 그 위에 여러분의 신앙을 굳게 세웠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내가 전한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않았으면 그 기쁜 소식으로 여러분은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자, 이어서 십 절에서 십일 절을 보면 그러나 오늘날 내가 이렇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며 내게 주신 그분의 은혜가 헛되지 않아 내가 다른 모든 사도들보다 더 많이 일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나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일한 사람이 나든 그들이든 우리가 다 부활의 소식을 전하였고 여러분도 이것을 믿었습니다. 자, 이십사 절 이십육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 다음 세상의 종말이 올 것이며 그런 그때 그리스도께서는 영계와 지상의 모든 통치권과 권세와 능력을 없애버리고 나라를 하나님 아버지께 넘겨드릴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모든 원수를 자기 발 앞에 굴복시킬 때까지 왕으로 다스려야 합니다. 그리고 멸망받을 최후의 원수는 죽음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진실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복음의 메시지를 믿으며 구원을 받기 위하여 그리고 그분의 일을 하기 위해서 은혜를 받고 이를 누리며 거짓의 사탄의 권세를 무너뜨리고 진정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기 위해서 하나님 당신과 협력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자, 바울은 이제 구 절에서 십일 절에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여 말합니다. 그러면 우리 자신 가운데 이와 같은 은혜에 대해 체험한 것이 있다면 오늘 바울의 은혜와 비교가 되는 것입니까?
자, 구 절에서 십일 절을 현대인 성경으로 다시 한번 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사도들 중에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이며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했기 때문에 사도라고 불릴 자격마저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내가 이렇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며 내게 주신 그분의 은혜가 헛되지 않아 내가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 더 많이 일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일한 사람이 나든 그들이든 우리가 다 부활의 소식을 전하였고 여러분도 이것을 믿었습니다. 자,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먼저 알 수 있는 은혜의 일차적인 측면은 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것입니다. 이는 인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서 진정 우리는 구원이 가능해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이 언급하는 은혜의 두 번째 측면은 어떤 사람에게는 새로운 개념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는 곧 하나님을 위해서 모든 일은, 행하는 모든 일은 하나님의 은혜로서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말합니다. 오늘날 내가 이렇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 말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자, 봅니다. 진정 예수님의 그 부활 사건이 믿음의 핵심이 되는 이유가 있는 것입니까? 자, 본문에 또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을 현대의 성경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 죽은 사람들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죽음이 한 사람을 통해서 온 것처럼 죽은 사람의 부활도 한 사람을 통해서 왔습니다. 아담의 죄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로 모든 사람이 다시 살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조상 아담, 아담이 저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먹는 불순종으로서 인간들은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써 인간을 사망 권세로부터 구원하게 하십니다. 이러한 인류 구원의 사건을 입증하는 하나님 편에서의 증거가 곧 무엇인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시어 이제 죽은 사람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바울은 이십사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정사, 권세, 능력, 즉 사탄과 이 세상에 대한 그의 통치를 멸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는 우리에게 진정 좋은 소식이 되는 이유인 것입니까?
자, 이십사 절을 현대인 성경으로 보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런 다음 세상의 종말이 올 것이며 그때 그리스도께서는 영계와 지상의 모든 통치권과 권세와 능력을 없애버리고 나라를 하나님 아버지께 넘겨드릴 것입니다. 자, 이를 킹제임스 한글로 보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 후에 끝이 오리니 주께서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을 빼앗으시고 그 왕국을 하나님 곧 아버지께 바칠 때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에게 가장 기쁜 소식, 우리 주님이 진정한 만왕의 왕이 되심으로 그분의 자녀된 우리는 분명 기쁨이 충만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이십니까? 자, 오늘 본문 후반에 자, 바울은 부활이라는 주제를 말하면서 인간의 타락부터 미래의 영광스러운 종말까지 인간 역사 전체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부활은 우리 자신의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또 전 세계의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까? 자, 그 케네스 헤긴 목사님의 믿음의 양식 중에 내용을 참고해서 답을 한번 해보면 이렇습니다. 자, 부활은 공중의 모든 강력한 권세들에 의해 방해받았습니다. 악한 세력은 하나님의 계획을 실패시키고 부단히 애를, 어, 실패시키려고 부단히 애를 썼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능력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뒤집어졌고 주님께서 그들보다 훨씬 높은 곳에 왕위에 앉으셔서 가장 높은 권세로 통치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권세의 근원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보좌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자, 진정 부활은 우리 자신의 현재와 미래 그리고 전 세계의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분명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원수마귀 사탄을 멸하고 우리에게 주님의 권세를 부여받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진실로 우리의 권세는, 권세의 근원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보좌에 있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자, 오늘 말씀을 좀 정리를 해서 봅니다. 자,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람이 죽으면 음부에 들어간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육신의 부활에 대해서 회의적이었, 회의적이었습니다. 더하여 특히나 유대교 분파인 그 사두개인들은 영원 불멸과 육체의 부활 모두를 부인하였습니다. 그리고 헬라인들은 영원 불멸은 믿었지만 육신의 그 부활은 믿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그들에게 있어서 영생이란 육신을 벗어버리고 영혼의 상태를, 상태로 돌아가는 것이었다, 이렇게 믿고 있었습니다. 자, 이러한 유대교와 헬라의 그 문화 영향을 받은 그 고린도 교회에서는 육신의 부활을 부인하는 사람들이 있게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바울은 본문이 속한 십오 장을 통해서 육신의 부활을 부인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부인하는 것이며 결과적으로는 복음의 그 진리와 믿음의 근본에 대해서 부정하는 것이라고 지적하면서 진실된 부활의 의미와 믿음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 부활의 승리를 바라보는 그리스도인들의 생활은 온전히 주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서 끝까지 흔들리지 않고 그 길을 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현실 가운데, 가운데서는 이러한 삶을 사는 것이 결코 쉽지만은 않은 것이 또한 우리의 현실인 것입니다. 세상에 많은 그 가치의 혼돈과 갈등이 있는 우리 인간사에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바라보고 실천해 가는 그 의지와 변함없는 순종, 그만큼 어려운 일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들에게 부활의 영광된 소망을 잃지 않기 위해서는 자신의 자아가 죽음이라는 희생의, 희생의 그 선행이 있어서 그렇게 선행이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진실로 받아들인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길이 아무리 고난하고 고단스럽다 할지라도 이를 끝까지 감당하고 이겨낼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먼저는 죄인이었던 우리 자신의 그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를 받음으로써 예수 십자가 보혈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아 진정 구원을 받을 수 있었던 기쁜 소식을 또 소식을 들은 자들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받은 기쁜 소식을 다른 영혼들 가운데에도 전하고 함께 기뻐해야 하는 실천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복음을 전하고 가르침으로써 많은 영혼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 진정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소망하며 자신의 은혜를 나누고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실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부활의 승리를 표대로 삼아서 언제까지나 고난 가운데서도 이기어서 저 하늘 처소의 소망을 잃지 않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은 이에 말하고 있습니다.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이 시작되는 한 주, 이같이 큰 구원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다른 많은 영혼들에게도 가장 기쁜 소식을 전하고 진정 구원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먼저 구원받은 자로서의 합당한 삶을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